안녕하세요. 띠로링들 리로입니다. 하루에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은 언제일까요? 저는 바로 퇴근 시간입니다. 저는 이제 퇴근을 해서 급격히 추워진 날씨를 이겨내고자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나에게 어울리는 색감을 알아보려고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퍼스널 컬러 진단을 위해 주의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컬러 렌즈는 NO! 메이크업도 NO! 그리고 저는 체형에 맞는 스타일 진단도 하기로 해서 몸에 딱 달라붙는 옷을 착용했습니다. 제가 밋밋한 얼굴이라서 얼굴을 내보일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밋밋한 얼굴로 진단을 받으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
굉장히 아늑한 분위기의 작업실에 도착했습니다. 퍼스널 컬러 진단 전 내가 아는 지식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체크를 하고 진행이 들어갑니다.
네, 웜 톤이 어느 계절이고 쿨 톤이 어떤 계절인지도 분류 가능하시죠?
쿨 톤이 겨울, 웜 톤이 가을?
어, 그런 느낌. 그럼 혹시 뭐 mute tone, light tone 이런 것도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아, 처음 들어보세요. 그럼 일단 네 가지 타입으로만 크게 알고 계신 거고요.
음,
그러면 혹시 요거 명도랑 채도가 퍼스널 컬러에 영향을 준다는 것도 알고 계세요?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것도 모르시고. 그러면 우리가 요거 퍼스널 컬러 진단 받는 게 활용하려고 진단 받으시죠? 근데 요렇게 조금 차이점을 모르시면 약간 진단을 받으셔도 활용이 되게 어려우세요.
네. 음.
그래서 좀 간단하게 차이점만 조금 설명해 드리고 이거 드레이핑 진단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
일단 베이스 색상이 어떻게 다른 걸로 알고 계세요?
음. 쿨 톤은 약간 쿨한 핑크빛이나 되게 형광빛인 걸 알고 있고, 웜 톤 같은 경우는 약간 주황색이나 따뜻한 색감?
음, 느낌? 어, 맞죠. 일단 우리 쿨 톤 같은 경우에 기본 베이스는 블루 베이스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차갑고 창백한 느낌이 연출이 된다면 웜 톤 같은 경우에는 옐로우 베이스. 좀 이렇게 온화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죠. 그래서 저희가 퍼스널 컬러 진단할 때 첫 번째 요소로 이렇게 색상을 확인해요.
음,
웜 톤인지 쿨 톤인지 먼저 확인을 하고요. 두 번째 요소는 명도요. 쉽게 말해서 밝기죠.
음,
그래서 이렇게 밝은 컬러가 어울리는 사람인지 어두운 컬러가 어울리는지 보는 게 두 번째 요소가 되고요. 세 번째 요소는 채도예요. 쉽게 말해서 색깔의 선명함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쨍한 컬러가 어울리는 사람인지 아니면 밑으로 갈수록 조금 탁해지죠. 이런 무드 있는 컬러가 어울리는지 보는 게 세 번째 요소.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요소를 종합을 해서 퍼스널 컬러가 진단이 되는 거고요. 우리 혹시 이거 피씨씨에스라고 보신 적 있나요? <clears throat> 처음 보시는 것 같아요.
음, 아니요.
네, 제가 이따가 진단을 하고 나서 요 표로 어느 범위까지는 활용하셔도 돼요를 이거를 보고 설명을 드려요.
음. 음.
그래서 분류된 기준만 아시면 되세요. 그리고 일단 위아래가 명도죠. 그래서 요렇게 색감이 밝아지고요. 오른쪽 왼쪽이 채도예요. 그래서 요렇게 색감이 진해지죠.
음.
네, 그 정도 구분할 수 있으시면 되고요. 우리 혹시 요거 컬러칩으로 보셨을 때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연상되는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 볼게요.
네. 음, 봄, 겨울?
어, 우리 엄청 잘 알고 계시죠?
어, 오.
우리 대부분 구십 퍼센트가 봄이랑 여름 색깔을 헷갈려 하세요.
네.
근데 방금 선택해주신 것처럼 봄의 컬러가 조금 더 생동감 있고요.
어, 음.
여름이 조금 더 가볍죠. 약간 이렇게 채도도 빠지고 힘도 빠지는 느낌으로. 소연님은 여기서 본인이 어디에 해당한다고 예상하고 계세요?
저는 일단 피부가 노랗기 때문에 쿨 톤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서 음, 그 뭔가 요런?
<clears throat> 음, 아, 네. 음, 약간 명도가 밝은 것보단 조금 깊은 쪽인 거죠.
밝은 걸 사실 별로 안 입어봐가지고.
아, 저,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아니고 안 어울릴 것 같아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메이크업도 일단 가을의 느낌으로 하셨던 거죠?
어, 갈색이 그냥 맞다고 생각해서 거의 갈색이나 약간 버건디 말고는 색상을 안 써봤어요.
아, 음, 약간 우리 엠엘비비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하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요거 진단하기 전에 우리 소연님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 먼저 한번 파악해 볼게요.
네. 제, 지금 잿빛입니다.
<laughs> 얼굴도 그렇고 체구도 그렇고 다 요만하죠. 그래서 일단 아기자기하고 사랑스럽고 요런 이미지가 굉장히 많으세요. 재미있는 요런 것도 성격이겠죠?
네, 약간 성격이 큰 것 같아요.
음, 조금 밝으시는구나. 어, 맞아요. 귀여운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시고요. 뭔가 밝은, 가벼운. 우리 일단 가장 많이 묶이는데 먼저 체크해드렸어요. 귀여운, 경쾌한 이렇게 나왔는데 형용사로만 들었을 때 어떤 이미지인지 감은 잘 안 오죠. 그래서 제가 색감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우선 귀여운 컬러, 우리 봄의 라이트 컬러죠.
음.
되게 소프트하고요. 웜하죠. 따뜻한 이미지. 거기에다 경쾌한, 조금 더 비비드해지죠. 우리 완전 봄사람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되게 소프트하고요.
음.
귀엽고요. 그러면서도 뭔가 좀 통통 튀는 느낌? 그래도 여기 귀여운 쪽, 봄 라이트에 좀 더 많이 분포하긴 하죠. 그래서 일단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봄의 이미지가 많으세요. 근데 혹시 우리 원하는 이미지가 이런 봄의 느낌 말고 또 원하는 이미지 있으실까요?
음. 어, 근데 사실 저는 옷도 약간 이랬다 저랬다 하고, 그래서 이미지도 뭔가 이럴 땐 약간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약간 여러 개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최대한 나한테 어울리는 컬러라면 다 활용하시는 게 좋으신 거죠. 네, 그러면 일단 퍼스널 컬러는 변하진 않아요. 그 대신 서브 컬러는 요 정도까지는 활용할 수 있겠다를 설정해드리는데 그럼 최대한 어울리는 게 많, 많으면 많은 대로 뽑아드리는 게 좋겠죠? 제가 보라고 말씀드린 쪽 위주로 해서 집중해서 보실게요. 우리 우선 처음에 쿨 톤 올렸을 때예요. 그리고 다시 웜 톤으로 들어갈게요. 이렇게 웜 톤 올렸을 때는 조금 균일해져요. 그래도 이거 색감이 둘 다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근데 이렇게 했을 때는 그래도 조금 균일한 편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쿨 베이스 얼굴 올라가죠. 그러면 입 주변하고 눈 주변이 어두워져요. 보이시나요? 이제 보이시죠? 맞아요. 그래서 우리는 웜 베이스처럼 이렇게 따뜻한 컬러가 얼굴을 훨씬 더 안정적이게 만들죠. 그래서 우리는 얼굴에 웜 베이스가 조금 더 잘 어울리는 타입이에요. 일단 얼굴에서 명도의 영향도 많이 받으시는지 한번 쓱 볼게요. 가장 밝은 컬러 올렸을 때고요. 느끼고 계신가요? 느끼셨나요?
약간 중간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같이 한번 볼게요. 우리 근데 사실 피부가 너무 균일해서 이렇게 막 확 이상한 컬러들이 많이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명도가 어두워져도 뭐 밝아져도 막 그렇게 이상하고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제일 안정적인 구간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 맞아요. 여기가 좀 안정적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밝아지고 어두운 게 이상하지도 않죠. 네. 그냥 뭔가 이미지만 바뀌고 있는 것 같죠?
퍼스널 컬러 진단 내용입니다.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어서 꾸미기가 편해요. 네, 저는 이렇게 퍼스널 컬러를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바꿔보았습니다. 제 평소에는 아이라인을 좀 굉장히 길게 그리는데 이제 조금 조언을 받고 아이라인도 조금 줄이고 입술도 원래는 빨간 레드만 쓰는데 약간 코랄빛으로 옅게 바꿔봤어요. 안 쓰던 색상이라 너무 밋밋해 보이고 어색하긴 한데 이게 바로 저의 베스트 화장입니다. 그러면 한번 worst 화장도 보여드려 볼게요. 네, 이게 저의 worst 메이크업입니다. 생각보다 저는 버건디 계열의 섀도우를 많이 사용했는데요. 지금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고 나서 약간 화장품들을 바꿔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는 체형 진단까지 다 해가지고 저한테 어울리는 스타일이랑 어떻게 하면 제 키나 체형을 보완해서 입을 수 있는지도 같이 한번 받았는데요. 그런 것도 확실히 제가 입는 스타일이랑 메이크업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도움이 돼서 정말 재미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아쉽게도 제 퍼스널 컬러 진단하는 부분이 디지털 카메라가 네, 삼십 분이 지나면 사라져버려가지고 뒷부분이 없어서 아쉽게 명도까지밖에 못 봤는데 그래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퍼스널 컬러 문의는 지호 선생님한테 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